전등갓이랑 종이 조립 방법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하단이고 상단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보시면은 종이갓에 보시면은 이렇게 타공 구멍이 나 있으며 이렇게 반원 형태로 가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립 전에 이 부분들이 제대로 가공이 되어 있나 한번 보시고요. 만약에 붙어 있다고 하시면은 칼이나 가위로 살짝 도려내시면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 구조를 보시면은 원이고 이렇게 3등분 되어 있는데요. 요 한 개의 면에 이 전등갓 종이가 24개 정도, 요게 24개가 들어가게끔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설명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끼우신 상태에서 좀 시간이 걸리시겠지만은 이렇게 하나 끼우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24개 하신 다음에 이걸 옆으로 약간 당기셔서 다음 관부터 또다시 24개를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 21, 22, 23, 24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이제 아까와 시청과 똑같이 반복적으로 홈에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실 때 너무 급하게 하시면은 종이갓이 구겨지거나 이 홈이 찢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최대한 하나씩, 많으면 이렇게 지금처럼 두 개씩 하셔도 되는데 두 개 이상 하시면은 종이가 구겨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요. 최대한 좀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이렇게 하나씩 해주시는 게 전등갓 모양이 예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마지막 부분까지. 자, 보시면은 이렇게 다 홈을 끼우셨죠. 그래서 우선은 잘 뒤집어질 수 있게 한 번 더 끼워졌는지 이렇게 손으로 벌리셔가지고 봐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좀 더 가까이서 이 상태에서 설명서에서 이제 안내드린 것 같이 이 상태에서 벌리셔서 최대한 벌리셔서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은 한 번에 예쁘게 갓이 나오게 됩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이 뒤집으실 때 너무 조심하시면요, 이게 뒤집어지지 않기 때문에 바닥에 두신 상태에서 과감하게 손을 양손으로 이렇게 벌리듯이 하시면은 전등갓이 탄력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으면서 갓이 작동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안쪽 보시면 이제 홈과 이 홈과 갓이 빠짐 있는지 없는지 잘 보시고 사용하시면은 크게 무리 없이 조립이 가능하십니다. 예, 이상으로 조립 마치겠습니다.